자, 그네 타고 있지, 맞지? 에, 그네가 가장 높이 올라갔을 때 지면으로부터의 높이를 구해라. 자, 이거 구하라는 거예요. 에, 요 높이를 구해달라 이런 얘기예요. 자, 제일 아래에 있을 때가, 그네가 제일 아래에 있을 때가 높이가 얼마입니까? 어, 그래. 자, 요렇게 하세요. 이렇게, 요렇게 선, 선 그으세요. 요렇게. 괜찮습니까? 자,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? 요렇게 그으세요. 요렇게. 요것도 그으세요. 요렇게. 괜찮니? 자, 그럼 여기 직각 되겠지, 맞지? 어, 자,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할 거냐? 요 길이를 네가 구할 거야. 요 길이. 요 길이를 내가 구하게 시킬 거야. 오케이? 그래서 영 점 육에서 더하게끔 할 거예요. 이해됐습니까? 왜냐하면 여기도 얼마입니까? 요만큼이 영 점 육 미터니까. 이해됐어요? 음, 자, 어떻게 구할 거냐? 자, 요렇게 합시다. 어, 피타고라스 정리 쓸 거고. 자, 지금 얘를, 어, 요 길이 x라고 잠깐 할게요. 괜찮습니까? 자, 그러면, 어, 이 이랑 x가 포함된 삼각비가 사인 사십 도 맞아요? 예, 그걸 알려줬네. 사인 사십 도는 이분의 x 이렇게 되잖아, 맞지? 예, 그럼 x 구할 수 있겠네요. 왜 이분의 x는 영 점 육사를 사용하라고 했으니까. 괜찮아? 예, 그럼 x는 얼마입니까? 영 점 육사 곱하기 이 하면 일 점 이팔. 괜찮니? 예, 자, 그래서 이 x 길이가 뭐가 되냐면 요만큼의 길이가 일 점 이팔입니다. 인정? 예. 자, 이제 피타고라스 정리할 거야. 자, 그 다음에 요 길이도 구하세요. 요 길이. 요 길이도 구하세요. 그러려면 코사인 x 사십 도가 필요하네. 이렇게 코사인 사십 도. 괜찮아? 예, 코사인 사십 도는 이분의 얘는 y라고 잠깐 하겠습니다. 괜찮니? 이분의 y가 되고 코사인 사십 도는 영 점 칠칠을 쓰라고 했죠. 맞죠? 자, 그럼 y는 얼마입니까? 영 점 칠칠 곱하기 이 하니까 어, 일 점 오사. 아유, 좋아. 일 점 오사 이렇게 됩니다. 자, 여기가 일 점 오사 이렇게 될 거예요. 괜찮니? 그러면 네가 요 길이를 구할 수 있어요. 요 길이. 요 길이 얼마입니까? 왜냐하면 이거는 부채꼴 모양이지, 맞지? 반지름이 이죠, 맞죠? 예, 그러면 에이비도 이겠네. 예, 그래서 일 점 오사 빼면 얼마입니까? 이에서. 어, 그래서 여기가 영 점 사육 됐다. 이해됐습니까? 예. 자, 그래서 여기, 여기 구했네요. 여기 얼마라고? 어, 두 개 더하면 일 점 영육이 정답이에요. 괜찮아? 예, 쓸데없이, 얘까지 쓸데없이 구했겠네요. 일 점 이팔. 어, 이거를 처음에 구했잖아. 맞지? 이걸 쓸데없이 구한 거다. 요거 구하면 된다. 일 점 오사. 이해됐어? 그래서 여기가 일 점, 아, 뭐라고? 일 점 공 육. 어, 공육. 영 점 육이랑 영 점 사육이랑 더하니까. 괜찮아? 음. 자, 이렇게 될 거고. 그 다음에, 자, 이 번 보자. 사십 도를 유지하면서 그네를 탈 때 미래가 앞뒤로 움직이고, 있, 움직이고 있는 수평거리를 구하라. 아, 이거 구하는 거네. 잘 구해놨네요. 이해됐습니까? 예, 이거 구하라는 거예요. 그럼 여기는 일 점, 또 얘도 일 점 이팔이겠지, 맞지? 일 점 이팔 더하기 일 점 이팔. 얼마야? 어, 이 점 오육. 이렇게 되겠네. 이 점 오육 미터. 이렇게. 이해됐습니까? 음.